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 자, 어떤 종목 때문에 연락 주셨나요?
아, HLB생명과학이요?
어, 매수한 가격하고 비중 말씀해 주시겠어요?
만 사천오백 원에 오십 개요.
만, <clears throat> 만 사천오백 원이요?
만 사천오백 원.
네, 만 사천오백 원에 오십 퍼센트네요.
예, 예.
어, 이거, 이거는 혹시 어제 사신 건 아닌가요? <clears throat>
아니, 이거 산 지가 좀 오래됐어요.
오래되었어요.
예, 아주 오래돼가지고 그냥 가-, 계속 가지고 있다가 지금 와가지고 이렇게 전화.
네. <clears throat> 음, 네.
네.
어, 그래요. 그러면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목표가는
HLB생명과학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도 그렇고, 에이치엘비 관련 종목들이 최근에 주가가 다들 이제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에이치엘비가 사실 대장, 대장주죠. 그죠? 음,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제 간암 치료제에 대한 이슈 때문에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에이치엘비의 주가를 좀 끌어올리는 역할은 이제 거기에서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종목을 오랫동안 이제 기다렸다라고 하는 건 최소한 이 년 정도는 되셨던 것 같거든요. 예전에 이 자리를 왔, <clears throat> 어, 지금 매수한 가격대를 보게 된다면 약 이 년 정도 전쯤의 가격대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기에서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아, <clears throat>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거기서 물론 이제 내가 산 가격을 회복했다는 건 굉장히 좋은 일이지만 오랫동안 기다렸던 만큼 어, 조금 더 이제 수익을 좀 크게 낼 수 있는, 어, 내기 위한 약간의 욕심 이런 것들이 좀 있, 있는 시기거든요. 그런데, 어, 보면 이제 지난번에 주가가 얼마 전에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좀, 아, 이때 팔걸 이라고 약간 좀 후회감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주식을 또 하면서 이제 많이 경험을 하게 된 게, 어, 주식이라는 게 사실 욕심 때문에, 어, 좀 피해를, 손해를 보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좋은 기회를 예, 놓친다는 거죠. 그래서 주가는 올라갈 때 팔지 못하면 떨어졌을 때는 잘 팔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도 HLB생명과학은 지금도 수익이긴 하지만 사실 고민이 좀 많이, 어, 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종목은 비중도 일단 많고 그 다음에 현재 수익 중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분할 매도를 좀 생각을 하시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 지금은 이제 비중을 한 절반 정도 먼저 줄여 놓으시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이제 매수한 가격이 만 사천오백 원이니까, 어, 최종적으로 만 오천 원 정도를 깨지 않으면 일단 보유하고 있는 물량은 가져가시되, 혹시나 만 오천 원 밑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이 그 보유하고 있는 나머지 물량도 파셔야 되겠죠. 그리고, 어, 지금 절반 일단 오늘 팔고 나머지 절반은 앞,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만 오천 원 손절가 잡아놓고 위쪽으로는 만 육천오백 원 정도 선에서는 정리를 하자. 어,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지금은 좀 정리를 해야 되는 시기다 라고 말씀드립니다.